한국의 룸 문화 글로벌 인지도. 여러분, 한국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무엇이 생각나시나요? K-팝, 드라마, 맛있는 음식? 그런데 한국에는 조금 특별한 룸 문화 룸 culture가 있습니다. 바로 PC방, 찜질방, 노래방인데요. 오늘은 이 세 가지 공간이 전 세계에 얼마나 알려져 있는지, 그리고 인지도 순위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1. PC방. 먼저 PC방입니다. 한국이 e스포츠 강국이 된 비밀, 바로 이 PC방에 있습니다. 단순히 게임만 하는 곳이 아니라 인터넷을 즐기고 친구와 만나고 간식도 먹는 작은 문화 공간이죠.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는 한국에 가면 꼭 가봐야 하는 곳으로 꼽힙니다. 2. 찜질방. 두 번째는 찜질방입니다. 외국인 관광객의 절반 이상이 한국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경험으로 꼽을 만큼 큰 인기인데요. 단순한 목욕을 넘어 휴식, 수면, 건강관리까지 한 번에 가능한 공간이라 세계 웰니스 트렌드와도 잘 맞습니다. 그래서 해외 여행 가이드북에도 꼭 등장하는 한국 여행 필수 코스죠. 3. 노래방. 세 번째는 노래방입니다. K-드라마 예능 프로그램에 자주 등장하면서 전 세계 팬들에게 아주 익숙해졌습니다. 한국에서 노래방은 단순히 노래 부르는 곳이 아니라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이 함께 스트레스를 풀고 유대감을 쌓는 사회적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죠. 그렇다면 세계적으로 가장 잘 알려진 순위는 어떨까요? 1위는 K-팝과 함께 전 세계에 알려진 노래방. 2위는 e스포츠와 게임 문화로 유명한 PC방. 3위는 웰니스와 이색 체험으로 인기를 끄는 찜질방입니다. 한국의 룸 문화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게임, 웰니스, 음악이라는 키워드를 통해 한국의 일상을 세계에 알리는 문화 콘텐츠입니다. K-팝과 드라마가 전 세계에 울려 퍼지듯 한국의 PC방, 찜질방, 그리고 노래방도 하나의 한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